자, 일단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 이제 질문할 문제들 몇 개 처리하고 갑시다. 음. 자, 확인 체크 칠십사 번에 이 번 문제 한번 봅시다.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근접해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이의 x 더하기 일제곱 빼기 일. 자, 이 녀석의 값을 구해봐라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일단 우리가 배웠던 모든 극한식들은 요 이 번만 빼고 다 x가 어디로 근접해 가고 있어? 영으로 근접해 가고 있어. 얘는 limit 아래쪽에 x가 어디로 근접해 가고 있어요? 마이너스 일로 근접해 가고 있죠. 그죠? 그래서 요걸 형태를 좀 맞춰주기 위해서 일단 치환을 한번 시켜라. 어떻게? 영으로 가는 극한이 되게끔 치환을 시켜주는 거야. 따라서 x 더하기 일을 내가 이제 t라고 치환시켜주면은 x가 마이너스 일로 근접해 가면 t는 영으로 근접해 가겠죠. 그죠? 예, 그래서 요렇게 이제 치환을 좀 시켜준 다음에, 자, 그러면은 x는 t 마이너스 일이 될 테니까 요걸 여기다 대입시켜가지고 이제 극한식을 t에 관한 식으로 이제 다 만들어 봅시다. 자, 극한식을 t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 주면은 limit, 자, 그럼 t가 영으로 근접해 갈 때가 되고, 자, 분자는 여기 x 더하기 일이 t니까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일로 바뀌게 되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분모는 보면은, 자, 요 녀석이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지? 그럼 요쪽에 있는 x 더하기 일은 t가 될 테니까 t라고 적어주면 되고, 자, x 마이너스 일은 x자리에 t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얘가 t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지? 예. 그래서 치환을 시켜주면 요렇게 이제 갈라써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갈라써준 다음에 요만큼이 보면은 바로 여기 오 번에, 요 육 번에 해당되는 요 공식 형태가 되겠죠. 따라서 요 초록색으로 동그라미 친 부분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이 초록색으로 동-, 동그라미 친 부분이 엘엔 이가 되고요. 거기에다가 t가 영으로 근접해 가면 여기에 뭐가 곱해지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곱해지는 게 되겠죠. 그죠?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엘엔 이가 되고, 자, 뭐 이렇게 답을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지수 법칙을, 그 로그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요 로그 앞에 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여기 진수의 지수로 올라갈 수가 있잖아. 그지? 어, 따라서 얘는 뭐 엘엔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얘는 이제 고쳐주면 어떻게 돼요? 엘엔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써줄 수도 있겠지. 그지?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다 답이에요. 어, 다 답이에요. 그래서 내가 구한 거랑 답의 형태가 좀 다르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당황하지 말고, 어차피 로그 공식을 이용해서 다 똑같이 이제 똑같은 숫자이기 때문에 형태는 아무렇게나 나타내도 큰 문제는 없다. 어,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또 다른 거 질문할 거 있나요? 성준이 질문할 거 있니? 없어요? 숙제 있니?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팔십 페이지 문제들을 한번 쭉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극한식들은 여러분들 계속해서 보고 쓰고 유도하는 과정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그래서 외워야 돼요. 알겠죠? 네, 정말 정말 잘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암기를 해야 됩니다. 자, 근데 선생님 일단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는 뭐라 그랬어? 일 번에 있는 오일러수의 정의, 이가 어떻게 정의가 되냐? 저걸 일단 외우라 그랬고, 나머지 이 번부터 육 번까지는 일 번으로부터 다 유도가 되는 녀석이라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공식을 혹시나 까먹거나 내가 이게 맞는지 틀린지 헷갈릴 때는 빨리 이제 공식 유도하는 방식을 떠올려가지고 유도를 간단하게 해서 정확한 공식을 만들어내야 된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선생님도 이거 학창시절에 공식이 이게 너무 헷갈려가지고, 예, 그냥 까먹, 시험 보다가 이게 헷갈리면 그냥 유도해서 풀고 그랬어요. 어, 여러분들도 유도를 좀 많이 해봐야 돼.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앞에서 그 필수예제랑 확인체크 문제들을 가지고 기본적인 계산 연습은 좀 다 됐다 생각하고 이제 필수예제 육 번부터 응용 문제들 오늘 좀 풀어볼게요. 자, 필수 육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일 번 문제를 보면은 limit x가 영으로 근접해 갈 때 ln x 더하기 일인데 형태를 맞추기 위해서 여기 일 더하기 x로 좀 바꿔 써줄게요. 일 더하기 x분의 a의 x제곱 더하기 b가 ln 칠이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a 값이 양수라고 나와 있어. 자, 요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인데, 자, 근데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설명을 하려다가 못한 게 하나가 있는데 그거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 여기 삼 번부터 요 육 번까지 공식 한번 잠깐 보세요. 아, 삼 번부터 육 번까지 공식을 보면은 우리가 이게 공식인 줄 모르고 그냥 한번 봤다고 생각해보자. 자, x가 영으로 근접해 가잖아? 자, 그러면 분모 어떻게 근접해 가요? 영으로 근접해 가죠. 분자 x를 영에 가깝게 하면 ln 일이니까 ln 일도 영에 가까워지겠지, 그치? 그럼 얘는 어떤 극한이야? 영분의 영꼴 극한이야. 마찬가지로 얘도 영분의 영꼴 극한이고요. 얘도 영분의 영꼴 극한이고요. 얘도 영분의 영꼴 극한이요. 자, 우리가 영분의 영꼴 극한에 대해서 수원에서, 수투에서 배웠던 거 간단하게 복습 한번 해봅시다. 자, 뭘 배웠었냐? 예를 들어서 limit x가 뭐 a로 근접해 갈 때 에프엑스가 영으로 근접해 가고, 그 다음에 limit x가 a로 근접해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어떤 값으로 수렴을 하면은, 수렴을 하면은 그러면은 분모에 해당되는 녀석도 어디로 근접해 가야 된다? 분모에 해당되는 녀석도 영으로 근접해 가야 된다. 영분의 영꼴이어야지 수렴한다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분모 분자 둘 중에 하나가 영으로 근접해 가면 나머지 하나도 영으로 근접해 가야 수렴값이 나온다. 이런 걸 이제 우리가 배웠었어요.
그죠? 기억나나요? 자, 요걸 이제 응용을 한번 해보자. 얘도 지금 a, x가 영으로 근접해 가는데 x를 영으로 근접시켜보면 분모가 ln 일이 돼서 어떻게 돼요? 영에 가까워지죠. 그죠? 그럼 분자도 어떻게 돼야? 영에 가까워져야 이 녀석이 수렴값을 가질 거란 얘기야. 그래서 이 녀석이 영분의 영꼴 극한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분자에 해당되는 요 ax제곱 더하기 b에서 x 대신에 영을 대입하면 얼마가 나와야 돼? 이 녀석이 영이 나와야 돼요. 이 녀석이 영이 나와야 됩니다. 아, 따라서 a의 영제곱은 일이니까 b 값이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마이너스 일이 되는구나. 요걸 알 수가 있게 돼요. 음. 자, 역시 영분의 영꼴 극한은 계속해서 나올 거야, 우리가. 그러니까 수, 수투에서 배웠던 거 까먹지 말고 여러분들 잘 기억해 놓고요. 자, 그럼 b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왔으니까 주어진 식은 어떻게 되냐면 limit x가 영으로 근접해 갈 때 ln 일 더하기 x분의 a의 x제곱 마이너스 일, 이 녀석의 값을 구하는 게 되고, 얘는 이제 여기 오 번과 육 번 공식을 합쳐놓은 형태가 되겠죠. 그죠? 그죠? 자, 그래서 한번 형태를 맞춰보자. 자, ln 일 더하기 x가 있으니까 일 더하기 x가 있으니까 여기 분자에 x가 있으면 이제 요 삼 번 공식의 역수가 돼서 어, 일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은 x로 x가 분, 분자에 생겼으니까 분모에 다시 x를 만들어주고 여기 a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주면은 이제 원래식이랑 바뀐 게 없게 돼요. 그죠? 자, 그럼 이 녀석은 극한값이 얼마가 돼? 이 녀석은 일로 가고 이 녀석은 공식에서 극한값이 얼마가 되냐면 ln a가 되겠죠. 그죠? 따라서 이 극한값이 ln a인데 이게 ln 칠이랑 똑같다 그랬으니까 아, 따라서 a 값은 얼마구나? 칠이구나. 요렇게 a랑 b의 값을 찾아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나요? 네. 이렇게 영분의 영꼴 극한을 이용하는 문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자, 그럼 이 번도 이제 비슷하게 우리가 풀어주면 되겠, 되겠습니다. 이 번도 한번 연습을 해보자. 자, limit x가 영으로 근접해 갈 때 ax 더하기 b분의 이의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이 녀석이 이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럼 역시 일단 x를 영으로 근접시켜보면 분자가 어떻게 돼요? 이의 영제곱 빼기 일이니까 영으로 근접해 가지? 그럼 분모도 어, 어떻게 돼야 돼? 영으로 근접해 가야 돼. 그럼 x 대신에 영을 대입했을 때 영이 되려면 b 값이 얼마가 돼야 돼요? 영이 돼야겠죠. 그죠? 자, 그래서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되니까 a 곱하기 영 더하기 b가 영이 돼야 된다는 사실로부터 아, b 값이 얼마구나? 영이구나. 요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어진 식은 어떻게 써줄 수가 있냐면 limit x가 영으로 근접해 갈 때 이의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a 분의 a, 아, 나누기 ax 이렇게 될 텐데, 자, 근데 우리가 배운 저 공식 형태에 따르면 사 번 공식 형태랑 좀 유사하니까 형태 맞추기 놀이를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얘는 이의 삼 엑스 제곱 빼기 일이고 여기 그럼 분모에 뭐가 있으면 돼요? 삼 엑스가 있으면 일로 근접해 가겠지, 그치? 자, 그럼 없던 삼 엑스를 만들어줬으니까 분자에 삼 엑스를 다시 곱해서 원래 거랑 똑같이 만들어주고 원래 있던 에이엑스를 분모에 써주고 해주면은 요만큼은 일이 되고요. 자, 엑스엑스 약분해주면 이 극한값은 a분의 삼이 되는데 이 녀석이 이분의 일이 돼야 된단 말이야. 아, 따라서 a 값은 얼마겠구나? 육이겠구나. 이렇게 에이비의 값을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알겠죠? 네.
자, 어, 요렇게 이제 우리 요런 형태의 문제도 우리가 미, 그 미분할 때 예, 비슷하게 많이 풀어봤어요. 음. 자, 한번 풀어 그 칠십오 번 확인 체크 칠십오 번 가지고 두 문제 있는데 일 번, 이 번 가지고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 지금? 연습 한번 해봅시다.